코로나19 악재 속에 터진 흑인 인종차별 시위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위기 관리 능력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과거 재선에 실패했던 대통령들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분석 결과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Mentioned 38%. His disapproval rating, 57%.
6월 첫째 주 트럼프 대통령 국정 지지율은 38%.
That is a huge, huge number.
트럼프 대통령은 폭력 시위를 문제 삼아 폭도라고 비난하고 군 동원까지 주장하는 등 강경 대응으로 일관한 것이 역풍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Now we've made lives. 6 months
CNN 조사 결과 응답자의 84%가 플로이드 사건 관련 시위가 정당하다고 답했고 65%는 트럼프 대통령의 시위 대응이 사태를 악화시켰다고 답했습니다.
Protest. 84% say that they are justified protest versus Trump's response, 65% harmful. So the protesters
국정 지지율 38%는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Free.
재선에 실패한 대통령들의 지지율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갤럽에 따르면 대선을 앞둔 비슷한 시기 지미 카터 대통령은 1980년 국정 지지율이 38%였고 조지 부시 대통령은 1992년 37%였다고 분석했습니다.
I want to thank each and every one of you.
반면 민주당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지지율은 트럼프 대통령의 두 자릿수로 앞서며 간격을 벌이고 있습니다. 바이든 전 부통령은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한 번도 넘지 못했던 50% 지지율을 넘어섰다는 분석입니다. 바이든 후보의 지지율은 CNN 조사 결과 55%로 나타났습니다.
55% of voters right now say that they would vote for Joe Biden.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지지율이 38%라고 밝힌 CNN 조사는 보도만큼이나 가짜라고 반박했습니다.
41.
5건의 여론조사기관 조사 결과 트럼프 대통령의 평균 지지율은 42%, 바이든 전 부통령의 평균 지지율은 52%로 바이든 후보가 앞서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속에 트럼프 대통령은 6월 일자리가 400만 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선까지 남은 시간은 앞으로 5개월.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19 재확산 우려와 인종차별 갈등의 문제가 남아있지만 3분기 경제 지표를 반등시키기 위해 더더욱 경제 정상화에 총력을 기울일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